코미를 저렇게 하네 처음 봤네.
코미! 안녕하세요. <laughs> 나도 초콜릿 먹고 싶다. 다음은 블러셔. 야, 오늘 뭔 색 할까?
오늘 어디 간대? 잠실 어디?
잠실. 오렌지 할게. <laughs> 답정너.
왜 물어본 거야,
화상 입었어. 오. 염색하고 싶어.
야, 개 이쁘게 나온다.
아, 근데 진짜
아니, 이건 니 친구들 다 보지.
영진 유튜브 출연하는, 맞아.
너무한 거 아니야?
치료를 해줍니다.
아, 트렌드 센터.
얘 나랑 똑같아!
뭐, 핸드폰.
어.
아, 진짜?
아이폰 11. 여기 언더도 찝어줍니다.
핸드폰을 어떻게 해? 핸드폰을 어떻게 앱 써서 해? 핸드폰에?
어.
잡았어. 숨기지야, 숨기지.
마스카라를 이렇게? 오늘 할 거야?
아, 어제? 이틀 했어.
오늘.
해야지. 나 오늘 회사에 상관없을 것 같아. 이 망할 몰래 수 있지. 나 나유연 좋아해. 나유연. 나유연.
그리고 쌍꺼풀 연장을 해줍니다.
야, 뭐야, 유건이 여기 나왔어? 여보세요? 강민혁도 여기 나왔어.
이제 집에 가서 교복을 갈아입고 지우를 만나러 갑니다.
야, 나 너 어른인 줄 알았잖아, 무슨.
나 봤어?
미친 새끼야. 나 못 봤어.
김지우 씨! 야, 아! 아, 입고 있었어, 입고 있었어.
영상이야.
야, 이거 완전 예쁜데.
헐.
와, 아, 이거 당 충전 제대로 되겠는데? 어, 이것도 맛있겠다. 아, 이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건가?
아니면 나 약간 청나라 성인. 청나라 성인 같아. 나 이런 모자를?
네?
유튜버. 프로 유튜버. 이거 먹어.
에어팟 케이스. 근데 이건 얼마나 한 거지? 아. 지우를 다시 만났어. <laughs> 어.
때 애들 좋다고 막 관심. 응.
아, 이거 먹을래.
우와, 괜찮다. 난 약간, 어? 방출. 야, 니가
아.
야야야.
어머.
나 이거 눌러.
오, 오. 또.
근데 얘는 스티커. 여기.
응. 꽃받침 하트 그냥.
마지막 역사.
어.
어?
어머.
왜?
어, 뱉어. 왜?
야, 야. 뭐야.
왜 그래?
야, 야, 야.
응, 됐다. 와, 나 왜 이렇게 빵떡 같아? 미친 거 아니야?
입에 경련 일어날 것 같아. 야, 역사 어떡해. 오, 샥 그리고 나가지고.
아니야, 이뻐, 이뻐. 잘 나왔는데?